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 이천이십삼 타경 삼만 삼천육백이십오 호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율생리 삼백칠 번지 일 호 소재 지상 사 층의 온세빌리지 재가동 일 층 제백이 호 전용면적 십삼 점 영구 평 대지권 십오 점 칠오 평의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일억 육천칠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팔천백팔십삼만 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율생리 도룔동 사거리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중소규모의 공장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사면으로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상 사 층의 온세빌리지 재가동 일 층 제백이 호로 외벽은 스톤코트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세 개, 욕실 겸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발코니 및 확장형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개별 난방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자연 녹지 지역 내 부정형 토지 위에 지상 사 층의 온세빌리지 재가동 일 층 제백이 호이며 공부상 가동으로 되어 있으나 현황은 일 동으로 표기되어 있음과 임대보증금 육천만 원, 월세 일백만 원임을 참고 바라오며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